삶에서 내가 원하는 것은 가슴에서 우러나와 서로 주고받을 때 나와 다른 사람 사이에서 흐르는 연민이다. 마셜 B.로젠버그. 들어가며 나는 연민으로 서로 주고받는 것에서 기쁨을 느끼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라고 믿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의문을 늘 품어왔다. 첫째, 무엇 때문에 우리는 본성인 연민으로부터 멀어져 서로 폭력적이고 공격적으로 행동하게 되었을까? 둘째, 이와 달리 어떤 사람들은 견디기 힘든 고통 가운데서도 어떻게 연민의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가? 이 같은 의문을 품기 시작한 것은 우리 가족이 미시간주 디트로이트로 이사했던 1943년 여름, 나의 유년 시절 무렵이었다. 우리가 이사한 지 2주쯤 되었을 때 동네 공원에서 일어난 사건이 인종 갈등으로 번지면서 며칠 사이에 40여 명이 목숨을 잃었다. 우리 동네가 이 폭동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우리는 사흘 동안 집 안에 갇혀 지내야 했다. 폭동이 끝나고 학교를 가기 시작했을 때 나는 이름이 피부색만큼이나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출석 시간에 선생님이 내 이름을 부르자 남자아이 두 명이 나에게 쏘아붙였다. 머카이크지. 나는 카이크라는 말을 그때까지 들어본 적이 없었고 더욱이 그 말이 유대인을 비하하는 의미로 사용되는 줄도 몰랐다. 방과 후 두 아이는 기다리고 있다가 나를 땅바닥에 넘어뜨려 발로 차고 때렸다. 이 일을 경험한 그해 여름부터 나는 위의 두 가지 의문에 깊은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무엇이 정말 힘든 상황에서도 우리로 하여금 연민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가? 그 예로 생각나는 한 사람은 에티 힐레줌 조금 러브쉐이크폰이다. 그녀는 나치 포로 수용소의 극한 환경 속에서도 연민을 유지할 수 있었던 사람으로 회고록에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나는 여간해서는 겁을 먹지 않는다. 그것은 내가 용감해서가 아니라 내 앞에 있는 상대 역시 같은 인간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 사람이 무슨 행동을 하든 최대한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안다. 그것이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의 실제적인 요점이다. 불만에 가득 찬 젊은 게슈타포 장교가 내게 소리를 질렀을 때 나는 분노를 느끼기보다 오히려 그에게 진정으로 연민을 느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물어보고 싶었다. 당신의 어린 시절은 매우 불행했나요? 여자친구가 당신을 실망시켰나요? 분명히 그는 지쳐 보였고 우울하고 허약해 보였다. 그때 나는 그 젊은 장교를 그 자리에서 치유해 주고 싶었다. 왜냐하면 이런 가엾은 젊은이들을 인간 사회에 풀어놓았을 때 그들이 얼마나 위험한 존재가 될 수 있는지를 나는 알기 문이다. 에티 힐레줌 회고록 A 다이어리에서 나는 연민에 머무를 수 있는 능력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을 연구하면서 우리가 쓰는 언어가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 알고 놀랐다. 그 후로 나는 다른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연민이 우러나는 유대관계를 맺는 데 도움이 되는 구체적인 대화 방법 말하기와 듣기를 고안해낼 수 있었다. 나는 이 접근 방식을 비폭력대화 Nonviolent Communication NVC라고 부르기로 했다. 나는 비폭력이란 말을 간디 개구리 양식가 사용한 것과 같은 뜻으로 쓴다. 곧 우리 마음 안에서 폭력이 가라앉고 자연스럽게 본성인 연민으로 돌아간 상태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다. 우리는 전혀 폭력적이지 않다고 생각하면서 말할 때에도 종종 본의 아니게 자기 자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고 마음을 아프게 한다. 이 대화 방법을 어떤 곳에서는 연민의 대화 Compassionate Communication라고 부르기도 한다. 이 책에서는 비폭력 대화, 나, 연민의 대화 NVC로 줄여서 사용한다. 주의를 기울이는 방법. NVC는 견디기 힘든 상황에서도 인간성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대화 방법이다. NVC 위 내용은 수세기에 걸쳐 이미 알려진 것으로 새로운 것은 아니다. 이 책의 의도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을 상기시켜주려는 것이다. 즉 우리 인간들이 서로 어떤 관계를 맺으면서 살게 되어 있는지 일깨워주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려는 것이다. NVC는 새로운 방법으로 우리가 자신을 표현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수 있도록 해준다. NVC를 익히면 습관적이고 자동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자신이 무엇을 관찰하고 느끼고 원하는가를 의식하게 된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솔직하고 명확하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게 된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존중과 공감으로 귀 기울여 듣게 된다. 또 주어진 상황에서 자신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된다. 그 형식은 간단하지만 아주 효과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키는 힘이 있다. NVC를 통해 우리는 외부의 비판이나 평가를 들었을 때 습관적으로 보이는 반응, 곧 변명하며 물러나거나 아니면 반격하는 행동 양식을 바꿀 수 있다. 우리 자신이나 상대방 그리고 우리의 의도와 우리가 맺고 있는 관계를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되어 저항하거나 방어하는 태도와 폭력적으로 반응하는 경우가 많이 줄어든다. 분석이나 비판보다는 우리가 무엇을 관찰하고 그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며 무엇을 원하는가에 초점을 둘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연민의 깊이를 인식하게 된다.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도 귀 기울임으로써 존중과 배려, 그리고 공감하는 마음을 기르게 되어 진심으로 서로 주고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생긴다. 많은 NVC를 의사소통 방법 혹은 연민의 언어라고 부르지만 NVC는 단순한 방법론이나 말하는 기술이 아니다. 그것이 가진 더 깊은 의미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찾을 수 있는 곳에 우리 의식을 집중하도록 계속해서 상기시켜주는 것이다. 밤의 가로등 아래서 무엇인가를 찾고 있는 한 남자의 이야기가 있다. 근처를 지나던 경찰관이 그에게 물었다. 무얼 하십니까? 취기가 있어 보이는 남자가 말했다. 제 자동차 열쇠를 찾고 있습니다. 열쇠를 여기서 떨어뜨렸습니까? 아니요. 열쇠는 저쪽 골목길에서 잃어버렸지요. 이상하게 쳐다보는 경찰관의 눈길을 느낀 남자가 덧붙였다. 하지만 저 골목길보다 여기가 훨씬 밝아서요. 우리의 문화적인 조건과 환경은 내가 원하는 것을 찾을 수 없는 곳에 우리 관심의 초점을 두도록 가르친다. 관심의 초점 의식의 빛을 내가 추구하는 것을 얻을 가능성이 있는 곳에 비추는 훈련 방법으로 나는 NVC를 개발했다. 삶에서 내가 원하는 것은 가슴에서 우러나와 서로 주고받을 때 나와 다른 사람 사이에서 흐르는 연민이다. 내가 마음으로 주기 라고 표현하는 연민은 내 친구 루스 베버마이어가 지은 노랫말에 잘 표현되어 있다. 11. 당신이 내게서 받아갈 때 나는 어느 때보다 받는 기쁨을 느껴요. 그것은 주는 나의 기쁨을 당신이 이해해주기 때문이에요. 또 내가 주는 것이 당신에게 부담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의 사랑의 표현임을 당신이 이해해주기 때문이에요. 즐거운 마음으로 받는 것이 가장 크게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떼어놓을 수는 없어요. 당신이 나에게 줄 때 나는 받음을 당신에게 주는 것입니다. 당신이 내게서 받아갈 때 나도 진정으로 받는 느낌입니다. 루스 베버마이어. 우리가 가슴에서 줄 때는 다른 사람의 삶에 기여할 때마다 솟아나오는 기쁨에서 하는 것이다. 이렇게 주는 것은 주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 모두에게 유익하다. 받는 사람은 주는 사람이 두려움, 죄책감, 수치심 또는 무엇을 얻고 싶은 마음에서 주는 것이 아님을 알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받을 수 있다. 또 주는 사람은 자신의 노력이 다른 사람의 행복에 이바지한 사실을 깨닫고 자존감이 높아져서 유익하다. 그러나 NVC로 효과적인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상대방도 NVC 대화법을 이해하거나 내게 우호적으로 대하려는 마음이 있어야만 하는 것은 아니다. 우리가 NVC 위 기본 원리에 따라 오로지 연민의 마음으로 대화하는 데 관심의 초점을 두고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의도라는 것을 사람들이 이해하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인다면 언젠가 사람들은 우리와 함께 자연스럽게 서로 연민을 가지고 대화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이런 일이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는다. 하지만 우리가 NVC 의 기본 원리와 대화 방법에 충실할 때 이러한 연민은 필연적으로 피어난다. NVC 모델. 서로 마음으로 주고받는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 다음 네 가지의 우리의 식에 초점을 둔다. 첫째로, 어떤 상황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관찰한다. 나한테 유익하든 그렇지 않는 상대방의 깔과 행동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것이다. 그 방법은 상대방의 행동을 내가 좋아하느냐 싫어하느냐를 떠나 판단이나 평가를 내리지 않으면서 관찰한 바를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말하는 것이다. 둘째로, 그 행동을 보았을 때 어떻게 느끼는가를 말한다. 가슴이 아팠다든지 두려웠거나 기쁘고 즐겁고 또는 짜증나는 등의 느낌을 표현하는 것이다. 그리고 셋째로는 자신이 알아차린 느낌이 내면의 어떤 욕구와 연결되는지를 말한다. NVC로 우리의 마음을 정확하고 솔직히 표현할 때는 이 세 요소에 대한 의식이 그 안에 있다. 예를 들어 한 어머니가 10대인 아들에게 관찰, 느낌, 욕구를 넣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이다. 펠릭스야, 신었던 양말 두 켤레가 똘똘 말려서 탁자 밑에 있고 또 TV 옆에도 있는 걸 보면 엄마는 짜증이 난다. 왜냐하면 여럿이 함께 쓰는 공간은 좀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었으면 하기 때문이야. 그리고 그녀는 바로 네 번째 요소인 구체적인 부탁을 한다. 그 양말들을 내 방으로 가져가든지 세탁기에 넣어둘 수 있겠니? 이 네 번째 요소는 내 삶을 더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이 해주길 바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다. NVC 의 한 측면은 자신을 표현할 때 이 네 가지 요소를 말이나 다른 방법으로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이다. NVC 의 다른 한 측면은 상대방에게서 똑같이 이 네 가지 정보를 듣는 것이다. 먼저 상대방이 무엇을 관찰하고, 느끼고, 원하는지 이해하여 그와 연결한 다음 네 번째 요소인 그의 부탁을 통해 무엇이 그의 삶을 풍요롭게 할 수 있을 것인지를 발견하는 것이다. 이 같은 방식으로 자기 의사를 표현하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도록 도우면서 대화의 흐름을 이어간다면 자연스럽게 연민이 생겨날 것이다. 나는 무엇을 관찰하고, 느끼고, 원하는가, 그리고 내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무엇을 부탁하는가. 당신은 무엇을 관찰하고, 느끼고, 원하며 당신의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무엇을 부탁하는가. NVC 모델의 네 단계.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구체적 행동을 관찰한다. 위의 관찰에 대한 느낌을 표현한다. 그러한 느낌을 일으키는 욕구, 가치관, 원하는 것을 찾아낸다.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구체적인 행동을 부탁한다. NVC를 이용해 대화할 때는 먼저 자신을 표현할 수도 있고 상대방으로부터 이 네 가지 정보를 공감으로 들으면서 시작할 수도 있다. 앞으로 이 책의 3에서 6장에서 NVC 모델의 각 단계를 배우게 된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NVC는 고정된 공식이 아니므로 개인이나 문화적 특수성에 따라 얼마든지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적용할 수 있다 는 것이다. 편의상 NVC를 단계로 정리하거나 대화 방법으로 표현하지만 실제로 말 한마디 하지 않고도 이 네 가지 요소를 경험하는 것이 가능하다. NVC의 정수는 네 가지 요소를 인식하는 우리 마음에 있는 것이지 실제 주고받는 말에 있지 않다. 우리 삶에 NVC 적용하기. 자기 자신이나 다른 사람 또는 그룹에서 NVC로 관계를 맺을 때 우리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 상태인 연민으로 연결할 수 있게 된다. 그러므로 NVC는 다음과 같은 다양한 상황과 수준에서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의사소통 방법이다. 연인, 가족, 학교, 조직과 기관, 치료와 상담, 외교 사업 협상, 다양한 형태의 분쟁과 갈등 현장. 또 어떤 사람들은 자신들의 친밀한 관계를 더욱 깊고 뜻있게 만드는 데 NVC를 이용하고 있다. 나는 NVC 교육을 통해 주는, 표현하는 방법뿐 아니라 받는, 듣는 방법을 배우고 나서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거나 공격한다는 느낌을 극복할 수 있었다. 그리고 상대방의 말을 귀 기울여 들을 수 있게 되자 그 뒤에 있는 느낌을 이해하게 되었고 28년 동안 함께 살아온 남편이 많은 상처를 입고 몹시 괴로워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남편은 내가 NVC 교육에 참석하기 일주일 전에 이혼을 요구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우리 부부는 지금도 함께 살고 있다. 그래서 나는 NVC가 우리의 해피엔딩에 도움이 된 것을 매우 고맙게 생각한다. 나는 내 마음속의 느낌들을 읽어내고 내가 원하는 것을 표현하는 법을 배웠다. 내가 듣고 싶지 않은 대답을 받아들이는 방법도 배웠다. 그 사람은 나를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다. 나도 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만 사는 것이 아니다. 우리 둘 다 인생을 의미 있게 살기 위해서 같이 성장하고 서로 받아주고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었다. 샌디에이고에서 한 워크숍 참가자. 또 어떤 사람들은 직장에서 더욱 효과적인 관계를 맺기 위해 NVC를 사용하고 있다. 한 교사의 말이다. 내가 맡고 있는 특수학급에서 나는 지난 1년간 NVC를 적용해왔다. NVC는 언어장애, 학습 부진, 적응장애가 있는 학생들에게도 효과가 있다. 우리 반에는 다른 학생이 자기 책상 가까이 다가오면 침을 뱉고 욕하며 소리 지르거나 연필로 찌르는 행동을 하는 학생이 있다. 나는 그 아이에게 이렇게 신호를 보낸다. 다른 방법을 써. 기린말로 해봐. NVC 워크숍에서는 기린 인형을 NVC의 상징으로 사용한다. 이제 그 아이는 누군가가 자신의 책상으로 다가오면 바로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자기를 화나게 한 사람을 보면서 침착하게 말한다.
내 책상에서 좀 떨어져 줄래? 이렇게 가까이 오면 화가 나거든. 그러면 다가오던 학생들은 미안해. 깜빡 잊었어. 하며 물러선다. 나는 이 아이에 대해 내가 느끼고 있는 좌절감에 대해 생각해보며 질서와 조화 외에 내가 이 아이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내려고 노력하기 시작했다. 수업 준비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였지만 막상 교실에서는 시간의 대부분을 이 학생에게 보냈기 때문에 창조성을 발휘해 학생들에게 기여하고자 하는 나의 노력은 좌절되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다른 학생들에게 필요한 교육을 제대로 해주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도 깨달았다. 나는 이 아이가 수업 시간에 방해되는 행동을 할 때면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다. 얘야, 나는 다른 학생들도 돌봐야 해. 하루에 이런 말을 수없이 해야 할 때도 있었지만 결국 그 아이는 내 말을 알아듣게 됐고 대체로 수업에 참여하게 되었다. 일리노이주 시카고의 한 교사. 교육에 참가했던 한 의사의 말이다. 나는 갈수록 환자들을 돌보는 데에 NVC를 더욱 많이 활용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 어떤 환자들은 대부분 의사들은 환자의 생활 방식이나 병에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며 내게 심리학자냐고 물어본다. NVC를 통해 나는 환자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또 그 순간에 무슨 말을 듣고 싶어 하는지 이해할 수 있었다. 특히 혈우병이나 에이즈 환자를 대할 때 NVC는 많은 도움이 된다. 왜냐하면 이들은 많은 분노와 고통을 겪고 있기 때문에 환자와 의사의 관계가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지난 5년간 내가 돌본 한 에이즈 환자는 최근 내가 그녀에게 자신의 일상생활을 즐기는 방법을 찾도록 애써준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다고 내게 말했다. 이런 점에서 NVC는 내게 많은 도움이 되었다. 과거에는 난치병을 앓고 있는 환자를 대할 때 나 자신도 그 병의 예후와 결과에만 사로잡혀서 진정으로 그들이 계속해서 뜻있는 삶을 살도록 용기를 북돋워주기가 힘들었다. NVC로 나는 새로운 언어 습관뿐만 아니라 새로운 의식도 개발하게 되었다. 나는 무엇보다도 내 의료 활동과 NVC가 얼마나 잘 맞는지를 볼 때마다 감탄한다. 나는 NVC 위 춤 속에서 내가 하는 일에 더 큰 힘과 기쁨을 느낀다. 파리의 한 외과 의사. 어떤 사람들은 NVC를 정치 분야에서도 활용하고 있다. 한 프랑스 각료는 오랜만에 여동생 부부를 만났는데 NVC 교육을 받은 여동생과 그 남편이 이전과는 아주 다른 분위기로 서로 말하고 반응하는 것을 느꼈다. NVC에 대한 설명을 들은 그 각료는 다음 주에 있을 외교 협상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당시 프랑스는 입양 절차에 관한 민감한 사안을 놓고 알제리와 협상 중이었다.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지만 우리는 프랑스어를 구사할 수 있는 트레이너를 파견했고 그 각료는 NVC 교육을 받았다. 후에 그 각료는 협상이 성공적으로 끝날 수 있었던 데에는 새로 배운 대화 방법의 역할이 컸다고 말했다.
예루살렘에서 정치적으로 신념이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 워크숍에 참가한 적이 있다. 참가자들은 NVC를 활용하여 당시 커다란 논쟁거리였던 요르단 강 서안의 정착촌 건설 문제에 관해 서로의 의견을 밝혔다. 서안에 정착한 이스라엘 이주민 중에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종교적인 사명을 수행하고 있다고 믿었다. 그로 인해 이 사람들은 팔레스타인 사람들뿐만 아니라 팔레스타인 자치정부의 설립을 지지하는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과도 대립하고 있었다. 교육 중에 트레이너 한 명과 나는 NVC로 서로 듣고 공감하는 방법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참가자들에게 자기와 의견이 다른 사람의 역할을 맡아 돌아가면서 역할극을 해보도록 권했다. 20분 후 한 이주자는 만약 자신에게 반대하는 사람들이 방금 연습했던 것처럼 자신의 말을 귀 기울여 들어준다면 토지에 대한 소유권 주장을 포기하고 서안을 떠나 국제적으로 공인된 이스라엘 영토로 돌아가는 것을 고려해볼 의향이 있다고 밝혔다. 지금 NVC는 전 세계에 걸쳐 인종, 종교, 정치적으로 아주 심한 긴장 상태에 있는 지역에서 유용한 분쟁 해결 방안으로 활용되고 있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나이지리아, 르완다, 시에라리온 등에서 갈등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NVC 교육이 보급되고 있다. 최근 나는 동료들과 함께 세르비아 베오그라드에서 이 지역의 평화를 위하여 일하는 시민들을 교육하면서 매우 긴장된 사흘을 보낸 적이 있다. 우리가 처음 그곳에 도착했을 때 참가자들의 얼굴에는 절망의 표정이 역력했다. 그들의 나라인 보스니아와 크로아티아에서 잔혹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교육이 진행됨에 따라 그들의 웃음소리를 들을 수 있었고 그들이 찾던 능력을 얻은 데 대해 서로 감사와 기쁨을 나누는 것을 볼 수 있었다. 그 후 2주 동안 크로아티아, 이스라엘, 그리고 팔레스타인에서 워크숍을 하면서 우리는 전쟁의 참화에 절망하던 시민들이 NVC 교육을 통해 차츰 활기와 자신감을 되찾는 것을 볼 수 있었다. 나는 세계 여러 곳을 다니며 사람들에게 용기와 기쁨을 주는 대화 방법을 가르치는 축복을 받은 것에 감사한다. 이제 이 책을 통해 여러분과 비폭력 대화의 풍요로움을 나눌 수 있어 더욱 기쁘고 즐겁다. 요약. NVC는 우리의 본성인 연민이 우러나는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과 유대관계를 맺고 우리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우리는 NVC를 통해 우리 의식을 네 가지 요소, 우리가 무엇을 관찰하고, 느끼고, 바라고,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무엇을 부탁하는가에 집중하면서 자신을 표현하거나 다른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는 방법을 배우게 된다. NVC는 깊이 듣고, 존중하고, 공감하는 자세를 길러주고 진정으로 서로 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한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더욱 연민으로 대하기 위해 이 방법을 사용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더욱 깊이 있는 인간관계를 나누기 위해 사용한다. 어떤 사람들은 업무나 정치 분야에서도 NVC를 이용한다. NVC는 세계적으로 온갖 분쟁 상황에서 갈등을 중재하는 데 사용되고 있다.
NVC 적용 사례, 살인자, 암살자, 아이들을 죽이는 인간들. 이 책에는 NVC 적용 사례가 곳곳에 나오는데 이는 NVC를 적용한 실제 대화의 예를 보여주기 위함이다. 그러나 NVC는 단순히 말하는 기술이 아니므로 NVC로 전달하고자 하는 의식과 의도는 표정과 몸으로뿐만 아니라 침묵과 존재 자체만으로도 표현될 수 있다. 여기에 제시된 예문들은 물론 글로 옮길 수 있는 부분만을 간추려 요약한 것으로 두 사람 사이의 자연스러운 대화의 흐름이나 연결에 더 중요한 말없이 공감하는 순간이나 이야기, 유머, 제스처 등이 활자 몇 자로 압축되어 있다. 나는 언젠가 이스라엘 베들레헴의 데헤이샤 난민 수용소에 있는 화교 사원에서 NVC를 소개한 적이 있다. 그날 170명 정도 되는 팔레스타인 무슬림 남성들이 참석하였다. 당시 이들이 미국에 대해 갖고 있던 감정은 호의적이지 않았다. 강연 도중에 나는 사람들 사이에서 갑자기 작은 동요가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았다. 당신이 미국인이라는 것을 알고 수군거리고 있습니다. 통역자가 내게 귀뜸해 주었다. 그 순간 청중 속의 한 남자가 일어서서 나를 쏘아보며 큰 소리로 외쳤다. 살인자. 그러자 다른 사람들도 암살자, 어린이 살인자, 살인자 하고 따라 외쳤다. 다행히도 이날 나는 그 사람이 무엇을 느끼고 필요로 하는지에 주의 집중할 수 있었다. 왜냐하면 뭔가 짚이는 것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곳으로 오는 길에 바로 전날 수용소에 떨어졌던 최루탄을 몇 개 보았는데 거기에는 Made in USA라고 뚜렷이 적혀 있었다. 나는 최루탄을 포함한 많은 무기를 이스라엘에 공급하는 미국에 대해 난민들이 큰 분노를 느끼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나에게 살인자라고 소리친 남자에게 나는 이렇게 말했다. 마셜, 미국 정부가 자원을 다르게 쓰기를 원하기 때문에 화가 나셨군요. 내 추측이 정확한지는 알 수 없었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느낌과 욕구를 이해하려는 나의 진실한 노력이다. 남자, 당연하지요. 화가 나고 말고요. 당신네는 우리에게 최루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오. 우리는 하수시설이 필요하지 최루탄은 필요 없단 말이오. 우리는 살 집이 필요해요. 우리들을 위한 자주적인 나라가 필요하단 말이오. 마셜, 그래서 분노하시는군요. 그러니까 생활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지원과 정치적 독립을 원한다는 말씀이신가요? 남자, 우리 가족과 아이들이 27년간 이곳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알기나 하시오. 이곳에서 어떻게 살아왔는지 상상이나 할 수 있느냐 말이오. 마셜, 아주 절망적으로 느끼시는군요. 그리고 저나 또 어느 누구도 이런 조건에서 사는 것이 어떤지 정말로 이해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시는군요.
그런가요? 남자, 이해한다고요. 한번 말해봐요. 당신도 자녀가 있나요? 학교는 다닙니까? 아이들이 뛰놀 수 있는 운동장은 있습니까? 내 아들은 지금 병들어 앓고 있어요. 그리고 시궁창에서 놀고 있고요. 또 교실에는 책 한 권이 제대로 없어요. 당신은 책이 한 권도 없는 학교를 본 적이나 있습니까? 마셜, 여기서 아이를 키우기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이 자식을 가진 모든 부모들이 원하는 것처럼 아이들이 좋은 교육을 받고 뛰놀며 자랄 수 있는 건강한 환경이라는 것을 알겠습니다. 남자, 그렇소, 그런 기본적인 것들이요. 인권, 그게 바로 당신네 미국인들이 주장하는 것 아닌가요? 당신 나라 사람들이 좀 더 많이 와서 당신네가 얼마나 우리들의 인권을 짓밟고 있는지 봐야 해요. 마셜, 더 많은 미국인이 여러분께서 겪고 있는 심한 고통을 깨닫고 그들 정책의 결과가 무엇인지 더 깊이 이해하기를 바라시는군요. 우리 대화는 계속되었다. 그는 20여 분간 더 자신의 고통을 털어놓았고 나는 그의 말 뒤에 숨어있는 그의 느낌과 욕구에 기울였다. 나는 그의 말에 동의하지도 반대하지도 않았다. 나는 그 사람의 말을 공격이 아니라 영혼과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서로 나누고 싶어하는 한 인간의 선물로 받아들였다. 내가 자신의 말을 잘 이해했다고 느끼자 그 사람은 수용소에 찾아온 목적을 설명하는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주었다. 그리고 나를 살인자라고 불렀던 바로 그 사람이 한 시간 후에 자기 집 라마단, 이슬람교 달력의 9월, 라마단 기간에 이슬람교도는 해가 뜰 때부터 해가 질 때까지 단식을 한다. 옮기니 주 저녁 식사에 나를 초대했다. 제1장 마음으로 주기.